안녕하세요.
와.
안녕하세요. 조용히 해봐. 오늘은 비누즈 채채 언니랑 같이 빡종타 2 할 거예요.
야삐.
가자.
나나야, 빨리 와.
은비핑 왔어.
어, 은비핑? 수락해줘야겠다.
은비야.
과연 오늘
나도 들어갈게.
음,
오케이.
그냥 기다려야겠다.
나 은비 목소리 처음 듣는 것 같아.
우리 야외에서 만나자, 야외. 거기 트로라는 곳에서 만나자.
나 혼자 가기 싫은데.
트로라는 곳.
안 닫혔나요?
점프. 아, 네.
최초야.
다들 빡, 어, 뭐야, 저거.
오케이.
이거 할 바엔 더블 점프하는 게 낫지.
응?
은비.
왜요?
어, 왜 이렇게 어려워?
뭐 떨어졌네?
아니, 안 닿.
아니, 뭐야?